안녕하세요. 세종FM 정보센터 989 5분 브리핑 김수정입니다. 6월 7일 오늘의 뉴스 브리핑입니다. 세종시가 7일 시청 대회의실에서 세종시 정원드림 프로젝트 발대식을 개최했습니다. 정원드림 프로젝트는 정원 분야 실습 보육 공간 조성 사업으로 정원 분야 전공자로 구성된 팀이 정원 작가와 함께 힘을 모아 실습 정원을 조성하는 국비 사업입니다. 정원 조성 예정지는 보람동 광역복지센터, 다정동 리틀 야구장, 고운동 복합커뮤니티센터, 보람동 복합커뮤니티센터, 어진동 복합커뮤니티센터 5곳입니다. 올해 참가팀은 전국 정원 관련 분야 대학생과 취창업 청년으로 구성된 5개 팀입니다. 이들은 약 5개월간의 활동에 돌입합니다. 오는 7월까지 디자인 워크숍을 운영해 지역 주민의 의견을 수렴하고 최종 정원 계획안을 수립, 11월까지 정원을 조성하고 관리하게 됩니다. 한편 시는 2024 정원 분야 실습 보육공간 조성 사업이 사업 참여도에 따라 최대 3년까지 계속 사업으로 추진할 수 있고 3년 연속 선정 시 정원 15곳 조성에 최대 국비 11억 3천만 원까지 지원받을 수 있는 점을 고려해 해당 사업 추진에 만전을 기할 방침입니다. 세종시의회 윤지성 의원은 3일부터 4일 미래전략본부 경제산업국 등 산업건설위원회 소관 행정사무감사를 통해 기회발전특구와 교육발전특구 조성, 여성농업인 및 외국인 계절 근로자 지원사업 등을 살피며 집행부의 개선을 촉구했습니다. 윤 의원은 미래전략본부 행정사무감사에서 교육발전특구 시범지역 2차 공모준비 상황을 점검하며 지역 여건을 고려해 특색 있는 사업을 계획하는 등 철저한 준비로 지역교육 발전에 기반을 마련할 필요가 있다라고 지적했습니다. 이어서 이와 관련해 세종형 기회발전특구와 교육발전특구의 연계 방안이 필요하고 생성형 인공지능 특화 기업 등을 유치하여 미래 먹거리 산업에 기반을 마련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경제산업국 행정사무감사에서 여성농업인 특수건강검진 시범사업 미신청에 대해 지적하며 여성농업인들은 비농업인 여성인들에 비해 농약 중독, 근골격계 문제 등으로 특정 질환 노출 가능성이 높다고 전했습니다.
이어 영농장비 등 시설 현대화 지원도 중요하지만 어려운 여건 속에 놓인 여성 농업인들의 건강복지 증진을 위해 특수건강검진 사업이 필요하다며 여성 농업인을 위해 적극적으로 지원 정책을 추진하도록 주문했습니다. 문체부 유인촌 장관은 6월 4일 우리나라 인공지능 산업 관계자들을 만나 한국어 잘하는 인공지능 기술 개발에 필요한 한국어 말뭉치 구축 정책에 대한 현장 의견을 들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생성형 인공지능 개발 경쟁이 가속화되고 인공지능이 상용화되는 상황에서 인공지능은 기술을 넘어 언어 생활과 문화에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견됩니다. 이에 세계적인 기업들이 주도하는 인공지능 시장에서 문화 주권을 지키기 위해 한국어와 한국 문화에 특화된 한국형 인공지능 개발의 중요성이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문체부는 이러한 환경에 선제적으로 대응하고 한국형 인공지능 기술 개발을 지원하기 위해 2019년부터 한국어 특성 정보를 입력한 고품질 한국어 말뭉치 65종을 구축해 배포하고 있으며 이를 2027년까지 누적 200종으로 확대할 계획입니다. 이번 간담회에서는 인공지능 산업 관계자들이 자사에서 개발한 인공지능 언어 모델 AI를 시연하고 한국형 인공지능의 한국어 능력을 빠르게 높일 수 있는 말뭉치 구축 정책을 논의했습니다. 이상으로 세종FM 정보센터 989 오늘의 5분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